폭염에 지친 동물들? 아 진짜 폭염 심하긴 해. 같이 살아야지 뭐.
뭐지?
<laughs> 아니 표정이 진짠데? 뭐 목욕탕에서 반신욕하는 아저씨 아닌가요 이거는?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 그냥 이럴 거면 집에 놔두라고. 아 귀여워. 도마뱀이야? 응? <laughs> 지금 물 나오는 걸 먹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? 아 귀여워. 얘네는 진짜 덥겠다. 이거 털 때문에 어떡하면 좋아.
꼭 그런 애들 있잖아요. 이 더운 날 산책 가겠다고 나가면 자기가 지쳐서 안고 가라고 하는 애들 크크크.
진짜 이 더운 날 산책을 한번 나가봐야 돼. 그래야 두 번 다시 나가잔 말 안 하지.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. 다 지금 그림자에만 서 있는 거야? 애들 똑똑한데? 새대가리로 하면 안 될 듯? 여기도. <laughs> 야 이건 물고기도? 물고기도 그늘에 있어? 물고기가 그늘에 있는 거 처음 봐.
햇빛 부분이 40도에 육박한대요.
햇빛 부분이 40도? 와.